안녕하세요. 미라클맘입니다. 오늘은 하루 한 권의 영어책 집중 듣기도 힘들었던 초등 4학년 아이가 2년 동안의 엄마표 영어를 통해서 하루 3시간 이상의 영어책 읽기를 하고 리딩 레벨 상승이 가능해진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초등 4학년이면 그리 빠른 시기가 아닌데요. 이 아이는 어떤 영어 진행으로 이런 아웃풋을 보이게 되었는지 그 내용을 여러분들께 자세히 말씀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 아이는 엄마와 매일 영어 동화책 한 권 읽기를 진행하고 있었고 집중 듣기를 싫어해서 하루 5분도 진행이 힘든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아이의 영어 진행 내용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영어책 읽기는 2, 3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아이캔리드 비스킷, 리틀 크리터 시리즈, 그리고 헨리 앤 머지를 읽었지만 아이가 책 읽기를 좋아하지 않았고 어쩔 수 없이 엄마가 읽어주기도 하면서 매일 영어 동화책 한 권 읽기를 진행하고 있었습니다. 듣기는 마이 리틀 포니 영상을 시청하고 있었고 시중에 나와 있는 초등학생용 리스닝 교재를 따로 공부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체계적인 원서 읽기가 안 돼서 읽기가 부족하다는 생각에 온라인 영어 도서관 프로그램도 매일 한 개씩 병행하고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아이 영어 진행 내용에 대해서 엄마는 이런 고민들을 하고 있었습니다. 어떻게 하면 영어 동화책을 재미있게 읽을 수 있을까요? 엄마가 보기엔 시청하고 있는 영상 내용이 어려워 보이는데 아이는 재미있다고 합니다. 아이가 제대로 듣고 있는지 어떻게 확인하면 좋을까요? 집중 듣기를 싫어하는데 어떻게 하면 집중 듣기 시간을 늘릴 수 있을까요? 아이의 성향은 성실하고 한글책 읽기를 즐기는 편이었지만 영어 진행에 있어서는 뭔가 앞으로 나가지 못하는 답답함이 느껴지는 상황이었습니다. 초등 4학년이라면 더 이상 엄마가 읽어주는 책 읽기만으로 인풋을 주기 힘듭니다. 이 시기는 영어 진행의 주도권을 서서히 아이에게 넘겨주면서 아이 혼자 읽기 독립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어야 합니다. 이럴 때 집중 듣기는 아이표 영어로 바꿔가는 좋은 영어 진행 방법 중 하나입니다. 하지만 아이의 집중 듣기 시간을 늘리고 싶은 엄마의 마음과 달리 아이는 집중 듣기를 싫어하는 상황이었습니다. 5분의 집중 듣기도 힘든 상태였는데요. 어떻게 해야 할까요? 먼저 아이의 집중 듣기 책을 영어 동화 대신 리더스로 바꿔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영어 동화책은 읽기 연습용 책이 아닌 아이들의 상상력을 자극하고 재미와 감동을 주기 위해서 쓰여진 책으로 아이들의 초기 읽기 연습용 책으로 활용하는 것은 조금 무리가 있습니다. 또한 아이의 읽기책 레벨을 당시 진행 중이던 헨리 앤 머지 대신에 AR 1점대 책으로 변경해서 진행하도록 하였습니다. 영어책 읽기로 영어 실력을 상승시키고 영어로부터 자유로워지기 위해서는 영어책 읽기를 아이 스스로 즐겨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낮은 레벨의 쉬운 책 읽기를 충분히 해야 합니다. 하지만 이 아이의 경우에는 그런 부분이 많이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기존에 읽었던 쉬운 책을 포함해서 쉽고 재미있는 낮은 레벨의 책 읽기를 꼼꼼하게 꾸준히 진행하였습니다. 이렇게 쉬운 레벨부터 다시 기초 다지기를 진행하면서 아이의 집중 듣기 시간은 자연스럽게 조금씩 늘어나게 되었습니다. 이런 방식으로 1년 정도 꾸준한 책 읽기를 진행하면서 아이는 책 읽기 자신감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물론 레벨을 올릴 때마다 힘든 시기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쉬운 책 읽기로 쌓은 영어 자신감과 영어 근력은 그런 시기를 잘 넘길 수 있게 해주었고, 그런 시기를 넘기면서 또 한 단계 올라가며 아이의 영어 실력은 점점 단단해져 갔습니다. 현재는 매직 트리하우스 같은 3점대 이상의 책을 부담 없이 재미있게 읽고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아이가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고 갈수록 책 읽기 재미를 느끼고 있다는 점입니다. 매직 트리하우스 같은 3점대 책을 읽고 있는 아이들은 많지만 스스로 재미를 느끼면서 읽는 아이들은 많지 않습니다. 당시 아이는 My Little Pony라는 영상을 흘려듣기 영상으로 시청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엄마의 걱정대로 아이는 영상을 시청하면서 영어 소리를 듣기보다는 주로 화면을 보면서 영상을 보고 있었습니다. 영어 영상물을 시청할 때 가장 중요한 것은 유의미한 듣기가 이루어지는가 하는 것입니다. 너무 빠른 소리와 화면이 전환되는 영상은 영어 소리 듣기 초기의 아이들에게 유의미한 듣기 영상이 되기 힘듭니다. 영상을 시청할 때 영어 소리를 듣고 내용을 다 이해하지 못하더라도 화면을 보면서 내용을 유추하고 소리와 맞춰갈 수 있는 느린 속도의 영상 시청이 필요합니다. 소리도 들리지 않고 내용 유추도 되지 않는 흘려듣기는 아이의 영어 듣기 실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아이도 당시 시청하던 흘려듣기 영상이 아이에게 맞지 않았습니다. 따라서 좀 더 느린 속도의 영상으로 변경해서 흘려듣기를 진행하였습니다. 페파피그나 맥스앤루비, 벤앤홀리 같은 영상을 시작으로 매일 일정 시간 흘려듣기를 진행하였습니다. 느린 속도의 영상 시청이 쌓이면서 아이는 영상에 집중하고 재미를 느끼는 모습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소리가 들리고 내용이 이해되면서 기존의 숙제처럼 보이던 영상 시청이 아닌 스스로 재미를 느끼며 시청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현재는 빠른 영상도 흘려듣기 할 수 있게 되었고 무엇보다 아이가 영상을 보면서 내용을 이해하고 재미를 느끼고 있습니다. 또한 듣기 실력이 좋아지면서 애니메이션 영상 쉐도잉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영상 쉐도잉을 하면서 영어의 리듬감을 스스로 익히게 되었고 영어 자신감이 더욱 커졌습니다. 무엇보다 아이 스스로 영어 영상 쉐도잉 하는 것을 즐기게 되었습니다. 현재도 1년 이상 꾸준히 애니메이션 쉐도잉을 진행해 오고 있고 영어 듣기와 말하기 실력이 좋아지면서 큰 아웃풋을 보이고 있습니다. 초등 4학년이라면 영어 진행을 시작하기에 빠른 시기가 아닙니다. 하지만 기초부터 다시 시작하는 영어책 읽기와 듣기를 통해서 아이는 영어에 대한 자신감을 얻고 꾸준한 진행으로 책 읽기, 영어 영상 시청 재미를 느끼며 영어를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엄마표 영어를 성공하는 분들의 공통점은 타고난 아이들의 영재성이나 엄마의 뛰어난 영어 실력이 아닙니다. 매일 꾸준히 기초를 단단히 하면서 영어를 즐기는 아이로 성장시키는 것입니다. 아주 간단한 원칙이지만 아이와 엄마표 영어를 하다 보면 조급함이 앞섭니다. 몇 개월 진행하고 바로 아웃풋이 나오지 않으면 뭔가 잘못된 것이 아닐까 걱정이 되기도 하고 아이가 엄마 마음처럼 따라주지 않으면 괜한 고생을 한다는 생각에 포기하고 싶은 생각도 들게 됩니다. 하지만 꾸준함은 반드시 아웃풋으로 이어집니다. 오늘 소개드린 아이의 진행에서 보듯이 조금 늦게 시작했지만 매일 꾸준한 진행은 아웃풋으로 이어졌습니다. 아이에게 영어책 읽기 즐거움을 알려주었고 아이의 영어 자존감을 높여주었습니다. 현재 아이는 단단한 영어책 읽기를 바탕으로 어휘, 문법 같은 학습 영어도 병행 진행하고 있습니다. 매일 꾸준한 진행은 아웃풋으로 이어짐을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소개드린 초등 4학년의 영어 진행 내용이 부모님과 아이들의 영어 진행에 도움이 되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